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들이 평생 속으로만 품어왔던 이야기 하나를 솔직하게 꺼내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왜 예전 같지가 않을까? 아내 몸이 예전보다 헐렁해진 것 같다. 내가 너무 자주 해서, 너무 거칠게 해서 망가뜨린 건 아닐까? 어떤 분은 더 깊은 의심까지 품습니다. 혹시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었던 건가? 나와의 관계가 싫어서 일부러 몸이 반응하지 않는 건 아닐까? 입 밖으로 꺼내긴 너무 민감하고 그렇다고 혼자만의 상상으로 덮어두기에 마음이 계속 걸리는 문제죠. 오늘은 이 불편한 질문에 대해 한번 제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편하게 물어볼 데가 없으셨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기가 앞으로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몸과 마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여러분만의 조용한 상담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많은 남성들이 오해하고 있는 첫 번째 지점을 짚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관계를 많이 하면 질이 늘어난다. 젊을 때는 타이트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헐렁해졌다. 그래서 결론을 너무 서둘러 내립니다. 내가 너무 자주 해서 그렇다. 예전 남자친구가 나보다 컸던 건 아닐까? 아내가 나를 더 이상 매력적으로 느끼지 않나 보다. 하지만 의사들의 말을 모아보면 여성의 질과 주변 조직이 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누구와 얼마나 자주 했느냐가 아니라 시간, 호르몬, 출산, 그리고 노화입니다. 한번 얼굴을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탄력이 떨어집니다. 웃을 때마다 생기던 잔주름이 어느 순간엔 그냥 자리 잡아버리고 팔과 배의 살도 예전처럼 탱탱하지 않지요. 그렇다고 해서 웃음을 너무 많이 쳐서 주름이 생겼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세월이 중력과 함께 우리 몸 전체에 골고루 흔적을 남긴 것뿐입니다. 여성의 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의 질점막은 여러 겹으로 두껍게 쌓여 있고 그 아래에는 피가 지나가는 가느다란 혈관들이 빽빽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마음이 달아오르고 자극을 받으면 그 안으로 피가 몰리면서 점막이 봉긋하게 부풀어 오릅니다. 이때 통로는 단순히 넓어지는 것이 아니라 부풀어 오른 벽이 안쪽을 부드럽게 감싸면서 탄탄하면서도 폭신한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폐경이 가까워질수록 상황은 달라집니다. 점막의 두께가 서서히 줄어들고 층층이 쌓여있던 조직이 한 겹 두 겹 사라집니다. 수분을 머금는 힘도 떨어지고 혈관이 반응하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예전에는 조금만 애무해도 금방 따뜻해지고 촉촉해졌던 곳이 어느 순간부터는 도무지 달아오를 줄을 모르는 것 같은 느낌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관계를 시작하면 여성은 이렇게 느끼기 쉽습니다. 따갑다. 마찰만 심하다. 예전처럼 기분이 올라오질 않는다. 몸이 먼저 움찔하고 마음이 뒤로 한 발 물러나 버립니다. 이 경험이 몇 번 반복되면 관계 자체가 점점 부담스러워지고 나이가 들어서 더 이상 못 느끼는 건가 보다 라는 체념이 쌓입니다. 여기서 많은 오해가 생깁니다. 남자는 헐렁해서 느낌이 없다 라고 느끼고 여자는 아프고 불편해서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 모두 몸 안에서 실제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중요한 사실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성도 남성처럼 발기를 합니다. 단지 겉으로 티가 잘 나지 않을 뿐 몸 안에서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질 안쪽 점막은 잇몸처럼 부드러운 표면을 가진 조직입니다. 그 아래에는 작은 혈관들이 촘촘히 깔려 있고 흥분이 시작되면 그 혈관 안으로 피가 몰리며 점막이 도톰해집니다. 그러면 통로가 헐렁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쪽 벽들이 살짝 부풀어 올라 상대를 더 잘 감싸줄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또 하나, 촉촉해지는 현상 역시 어디선가 액체가 뿜어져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점막 사이사이에서 얇게 스며 나오는 물이 표면에 막처럼 퍼지며 미끄러움을 만들어줍니다. 이 과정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음이 풀어지고 몸이 긴장을 내려놓고 혈관이 천천히 반응할 여유를 줘야 비로소 준비가 되었다는 상태에 도달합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준비 시간이 길어지고 반응의 강도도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청년 시절처럼 잠깐 스킨십 몇 번 하고 바로 들어가는 방식으로는 도무지 몸이 따라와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예전 방식 그대로 서두르다 보면 남자는 왜 이렇게 넓어졌지 라고 느끼고 여자는 왜 이렇게 아프지 라고 느끼는 서로 다른 불만만 쌓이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는 이 변화를 누구의 잘못으로 돌리지 않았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너무 자주 해서 망가뜨린 것도 아니고 아내가 여러분을 싫어해서 일부러 반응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우리 몸이 함께 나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관계의 느낌이 달라졌다면 우리가 할 일은 죄책감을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새 몸에 맞는 새로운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여성의 발기와 준비 시간, 그리고 노화된 몸이 다시 깨어나는 조건을 이해할수록 시니어의 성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부드럽고 훨씬 따뜻하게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여성의 몸에서 가장 많이 오해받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여성은 사실 남성과 마찬가지로 관계 전에 반드시 발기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만 그 변화가 겉으로 보이지 않아서 남성들은 물론 여성 본인조차도 이 과정을 발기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말합니다. 여성의 발기를 이해하지 못하면 어떤 테크닉도 어떤 체위도 아무 의미가 없다고요. 여성이 발기하면 가장 먼저 변하는 것은 점막의 두께입니다. 잔잔한 잇몸처럼 보이던 그 조직이 피를 머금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도톰해집니다. 이때 질입구 주변은 살짝 부어오른 듯한 감촉이 느껴지고 표면은 매끄럽고 말랑해지며 온도도 약간 올라갑니다. 남성 입장에서 설명하자면 이 시점의 여성은 준비 중인 상태입니다. 아직 들어갈 수는 있지만 들어가면 아프고 서둘렀다라는 느낌만 남습니다. 아무리 부부여도 아무리 오래 함께한 사이여도 이 시간을 건너뛰면 그녀의 몸은 닫힌 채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시니어 부부가 바로 이 준비 시간을 대수롭지 않게 넘어갑니다. 젊을 때는 조금만 만져도 금방 반응하던 몸이 지금은 조용하고 굼뜨니까 예전보다 반응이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그 결론이 마음의 벽이 되어 스킨십 자체를 멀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변한 것은 사람이 아니라 몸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반응하는 속도가 느려지고 점막이 얇아지고 촉촉함을 만들어내는 시간도 길어집니다. 예전에 삼십 초가 지금은 삼 분이 되고 오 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기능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단지 깨어나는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성의 발기는 단순히 몸이 준비되는 과정이 아니라 감정이 열리고 마음이 풀리고 여러분을 향한 신뢰가 깨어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즉, 그녀의 발기가 더딘 것은 남자에게 매력이 떨어졌다는 뜻이 아니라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이며 여러분과의 관계를 거부한다는 의미도 아닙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남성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성의 촉촉함이 충분한지 여부를 문 앞에서만 판단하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촉촉함은 입구에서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질 전체 점막에서 스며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에 조금 스친 액체만 보고 준비됐네 라고 생각하면 그건 절반만 본 것입니다. 특히 시니어 여성은 점막이 얇기 때문에 겉은 젖어 있어도 안쪽은 건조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초반엔 괜찮다가 들어간 뒤 몇 번 움직이면 갑자기 따갑고 화끈거리고 몸이 움츠러들고 마음도 닫히게 됩니다. 남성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지 않을까요? 발기가 덜 된 상태에서 무리하게 관계를 시작하면 통증처럼 느껴지고 자신감도 뚝 떨어지죠. 여성의 상황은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단지 표현하지 않을 뿐입니다. 여기서 관계가 완전히 달라지는 아주 중요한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성은 충분히 발기하면 남성들이 흔히 말하는 타이트함 혹은 감기는 느낌이 가장 자연스럽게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즉, 나이가 들어도 여성의 몸이 제대로 깨어나기만 하면 젊을 때보다 더 강한 감각을 느끼기도 합니다. 젊은 시절엔 급하게 스쳐 지나가던 감각이 이제는 천천히 더 깊게, 더 진하게 몸 전체로 퍼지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시간이 아니라 방법입니다. 서두르는 방식으로는 절대 그녀의 몸을 깨울 수 없습니다. 여성의 발기는 갑자기 불이 켜지는 스위치가 아니라 촛불이 천천히 밝혀지듯 조용히 단계적으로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손끝의 속도, 피부의 온도, 호흡의 길이, 눈빛의 교감, 이 모든 것이 맞물려야 마침내 점막이 충분히 부풀고 촉촉함이 안쪽까지 깊숙이 채워집니다. 이때부터 관계는 아프지 않은 관계에서 좋아서 다시 하고 싶은 관계로 바뀝니다. 많은 시니어 부부가 이 한 단계를 모르고 지나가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오해한 채 관계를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그녀의 발기가 충분히 이뤄지면 나이가 들어도 감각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몸이 반응하는 순간의 강도는 청년 시절보다 더 깊고 농밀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관계에서 중요한 것이 길이와 굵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성의 몸은 그렇게 단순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성이 절정을 느낄 때 그 감각을 만든 핵심 요소는 의외로 세 번의 리듬 변화, 그리고 자극이 닿는 방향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제대로 이해하면 나이가 들어도 기력이 예전만 못해도 몸이 조금씩 굼떠져도 여성의 감각을 충분히 깨울 수 있습니다. 그녀의 몸은 강한 자극보다 예측 가능한 리듬에 먼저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점막 바로 아래에는 작은 신경들이 가느다란 실처럼 얽혀 있는데 이 신경들은 빠르고 강한 충격보다 부드럽고 점진적인 움직임에 훨씬 민감합니다. 그래서 너무 빠르게, 너무 크게 움직이면 여성의 몸은 감각을 잃어버리고 그냥 마찰만 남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느리고 약하면 몸이 감각을 달아올릴 타이밍을 놓쳐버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세 단계 리듬입니다. 첫 번째는 몸을 여는 워밍업 리듬입니다. 이 단계는 아주 느리고 가벼운 움직임으로 점막이 피를 머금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과정입니다.
이 단계에서 서두르면 그녀는 아무리 오래 해도 절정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감각이 살아나는 중간 리듬입니다. 서서히 호흡이 길어지고 허리의 힘이 조금씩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이때 여성의 골반이 남성의 움직임과 비슷한 템포로 대응하기 시작합니다. 몸이 스스로 리듬을 맞추는 이 단계가 사실상 절정의 문 앞입니다. 세 번째는 감각이 절정으로 치닫는 파동 리듬입니다. 여성의 골반과 호흡이 남성의 움직임에 맞춰 작게 떨리듯 반응할 때 그때부터는 리듬이 아니라 흐름으로 바뀝니다. 이 시점이 되면 여러분이 힘을 주지 않아도 그녀의 몸이 스스로 밀고 당기며 감각을 끌어올립니다. 남성들이 자주 놓치는 부분이 바로 이 흐름입니다. 대부분은 어느 순간 강한 속도로 바꿔버리거나 리듬을 갑자기 바꾸죠. 그러면 여성의 몸은 금세 감각의 축을 잃어버리고 정점으로 향하던 흐름이 끊어져 버립니다. 여성의 몸은 꾸준한 리듬이 유지될 때 가장 깊은 쾌감을 느낍니다. 힘이 아니라 지속성이 절정을 만듭니다. 여기서 방향도 아주 중요합니다. 여성의 성감은 단순히 안쪽 깊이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대부분은 앞쪽 벽과 위쪽 방향에서 더 반응합니다. 이 부분은 흥분이 올라오면 혈관이 가장 잘 부풀고 점막이 더 민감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이 옆으로 스치는 느낌, 위쪽으로 밀리는 느낌, 한쪽으로 작게 비틀리는 움직임, 이런 자극에서 큰 쾌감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즉, 깊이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포인트를 정확히 스치는 것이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남성은 힘을 주면 강해지지만 여성은 리듬을 맞춰야 강해집니다. 남성은 속도를 올리면 정점에 다가가지만 여성은 방향이 맞아야 정점에 닿습니다. 그래서 시니어 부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힘이나 기교가 아니라 어떤 움직임에 그녀가 몸을 따라오는지 조용히 느껴보는 태도입니다. 여성이 가장 크게 반응하는 순간은 억지로 밀어붙이는 때가 아니라 여러분의 움직임과 그녀의 골반이 하나의 흐름처럼 이어질 때입니다. 그 흐름이 타이밍을 타고 올라올 때 여성의 몸은 스스로 수축을 시작합니다. 이 수축이 반복되면 흔히들 말하는 절정 직전의 떨림이 나타나고 이 떨림이 파도처럼 번지면 여성의 오르가즘은 찾아옵니다. 여성의 절정은 폭발처럼 한번 터지는 것이 아니라 잔잔한 파동이 서너 번 반복되며 서서히 맥박처럼 퍼져갑니다. 그래서 여성의 오르가즘은 남성보다 더 오래, 더 깊게, 더 확장된 감각으로 이어집니다. 관계를 오래 쉬었던 부부라도 이 리듬과 방향만 이해하면 다시 깊은 감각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관계가 잘 안 풀릴 때 가장 먼저 바꾸려 하는 것이 체위입니다. 혹은 손으로 어디를 어떻게 만져야 하는지, 얼마나 세게, 얼마나 깊게 해야 하는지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시니어 부부에게 가장 먼저 바꿔야 하는 것은 동작이 아니라 호흡의 길이입니다. 여성의 몸은 호흡에 맞춰 반응합니다. 남자가 들이쉬는 숨이 짧고 급하면 여성의 몸은 자연스럽게 긴장합니다. 긴장은 감각을 닫아버리고 점막의 혈류를 끊어버리죠. 반대로 남자의 숨이 길고 낮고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면 그 자체만으로도 여성의 몸은 천천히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시니어 연령대에서는 호흡이 얕아지기 쉬운데 이 얕은 숨은 몸의 준비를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여성은 상대의 호흡을 통해 나를 서두르고 있는지, 내 몸을 기다려주는지를 느낍니다. 말보다 먼저 전달되는 신호가 바로 이 리듬입니다. 남성의 몸이 흥분하면 자연스럽게 속도가 빨라지지만 여성의 몸은 흥분할수록 오히려 숨이 길어지고 움직임이 느려지는 쪽으로 갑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둘의 감각은 절대 맞춰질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 관계가 어긋나는 가장 흔한 이유는 몸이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남성은 서두르고 여성은 아직 문을 제대로 열지 못한 상태에서 움직임이 겹쳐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니어 부부의 관계에서 가장 먼저 바꿔야 하는 것이 바로 행동의 속도입니다. 여성이 가장 잘 반응하는 속도는 빠른 움직임이 아니라 일정하고 예측 가능한 속도입니다. 이 일정함이 계속 유지될 때 여성의 신경은 자극을 따라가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감각이 올라옵니다. 그 흐름을 끊지 않는 것이 절정을 향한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여성의 몸은 갑작스러운 변화보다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는 자극을 더 크게 느낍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갑자기 빨라지거나 방향이 급하게 바뀌면 감각이 금세 사라져 버립니다. 시니어 관계에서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대화의 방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화는 장황한 말이나 준비된 멘트가 아닙니다. 그냥 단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어디가 좋아? 이 질문은 그녀를 더 긴장하게 만듭니다. 대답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감각이 올라오는 동안 여성은 말하기 힘들고 말을 하려고 생각하는 순간 감각이 멈춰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한마디는 다릅니다. 여기 괜찮아?
왜냐하면 이 질문은 그녀에게 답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거나 작게 움직이면 그것으로 대답이 되기 때문이죠. 이런 방식의 대화는 긴장을 풀어주고 몸이 반응할 시간을 건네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남성의 표정과 리듬입니다. 여성은 관계 중 말보다 표정에서 더 많은 정보를 읽습니다. 서두르는 표정, 참는 표정, 지루해하는 표정. 이 모든 것이 그녀에게 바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시니어 부부에게 필요한 건 예전처럼 힘을 쓰거나 큰 동작으로 열정을 보여주는 방식이 아니라 내가 지금 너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조용한 메시지입니다. 속도를 조절하고 호흡을 깊게 하고 대화를 짧게 하고 표정을 부드럽게 만들면 여성의 몸은 신기할 정도로 빨리 반응합니다. 이때부터 감각은 더 이상 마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신경이 깨어나며 만들어내는 잔잔한 전류처럼 번집니다. 나이가 들어도 감각은 죽지 않습니다. 단지 예전처럼 빠르게 반응하지 않을 뿐 깊어지는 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함께 기다릴 수 있다면 관계는 젊을 때보다 훨씬 더 성숙하고 진한 경험으로 변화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고 조금만 천천히 움직이고 조금만 더 부드럽게 숨을 고르면 여성의 몸은 다시 깨어납니다. 그녀의 몸이 스스로 반응하기 시작하는 순간 그동안 잊고 살았던 감각들이 다시 자연스럽게 돌아옵니다. 많은 시니어 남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예전 같지 않아서 자신감이 떨어졌습니다. 아내가 반응이 없으니까 더 다가가기가 무섭습니다. 혹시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관계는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 큰 힘, 더 빠른 속도, 더 자극적인 시도 같은 것보다 훨씬 깊은 곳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 변화는 몸을 이해하는 태도, 그리고 서로의 감각에 귀 기울이는 시간에서 나오죠. 여성의 몸은 나이가 들어도 스스로 반응하는 능력을 완전히 잃지 않습니다. 다만 그 반응을 끌어올리는 방식이 젊을 때와 다를 뿐입니다. 예전처럼 빠르게 반응하지 않고 조금 오래 걸리고 조금 더 섬세한 손길이 필요하고 조금 더 부드러운 호흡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은 결코 부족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몸이 보내는 신호가 더 풍부해지고 감각이 더 깊어지고 정서적인 교감이 훨씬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시니어의 관계가 진짜 아름다운 이유는 젊은 날의 성적 긴장감이 아닌 평생을 함께 나누어 온 신뢰와 온도가 감각 위에 고스란히 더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신뢰는 한 번 손을 잡아도, 한 번 눈을 마주쳐도, 따뜻한 전류처럼 온몸을 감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이렇게 착각합니다. 나이가 들면 감각도 함께 사라진다. 하지만 실제로는 나이가 들수록 더 깊고 안정적인 쾌감을 느끼는 부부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두려움이 없고 비교도 없고 증명하려는 마음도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남녀 모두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가고 관계도 그 자연스러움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새로운 기술이 아니라 새로운 속도, 새로운 대화, 그리고 새로운 리듬의 감각입니다. 여성은 충분히 발기할 수 있습니다. 남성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관계는 나이와 상관없이 얼마든지 다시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단지 한 사람의 감각이 조금 늦게 도착할 뿐이고 그 늦은 도착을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을 때 관계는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의 손끝, 여러분의 호흡, 여러분의 천천한 리듬은 그녀의 굳어있던 감각을 깨우는 가장 큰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그녀의 떨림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 남자의 자신감 역시 오랜 시간 눌려있던 자리에서 서서히 일어납니다. 관계는 누가 먼저 변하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서로의 변화를 어떻게 맞춰가느냐의 시간입니다. 이제는 청년의 방식이 아닌 시니어만의 방식으로 다시 천천히, 깊게, 느리게 사랑하셔도 좋습니다. 몸은 아직 충분히 남아있고 감각은 여전히 깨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은 지금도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러분이 첫걸음을 내딛는 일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직접 해보실 분들은 댓글에 숫자 일 혹은 삼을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또 다른 누군가의 불씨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부부관계를 위해 계속 책임지고 함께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